이제 여섯 번째 얘기는 이제 탐구인데, 제발 탐구 공부를 좀 하자라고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, 올해 9평에도 굉장히 큰 특징인데요. 과탐도 백분위 100이 없어요. 과탐도 백분위 100이 없이 지금 만점을 받아도 과탐도 다 백분위가 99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한 문제를 틀리게 되면은 이게 한 문제를 틀리게 되면 바로 이제 그 확 뒤로 밀리게 되는 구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부분들을 가지고 생각을 했을 때 요게 그 99라는 백분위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게 조금 특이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많이 선택하는 생윤과 사문이 그래도 52 1컷은 아니다. 그 51컷은 아니다라는 점이 조금 다행스러운 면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생원이 조금 어려웠고 지원은 쉬웠던 걸로 보이죠. 예, 그래서 69라는 그 숫자가 나오는 그 부분들을 가지고 보면 이게 전체적으로 사탐과 과탐은 저런 식으로 구조가 돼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, 이거를 이제 6월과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, 사탐은 생윤 같은 경우는 이제 2등급이 이제 6월에는 2개였는데 9월에는 3개거든요. 예, 그리고 3등급도 이제 3등급 개수는 같습니다. 그 뒤까지 이제 떨어지게 되는데, 그러니까 요렇게 봤을 때 이제 6월보다 생윤은 조금 더 어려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, 사문은 이제 6월보다는 조금 쉬운 면이 있었던 걸로 보여요. 근데 이제 백분위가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이게 뭐 9월, 6월보다 쉬웠다라고 단언하기는 어렵고, 6월하고 비슷한 부분이 성적으로만 봤을 때, 놓고 봤을 때는 비슷한 부분이 존재하는 거고, 9월은 그 생윤은 9월, 6월보다는 조금 어려운 측면이 좀 있었다라는 거, 이제 그걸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, 많은 사탐 수험생들께서는 이 9월 수준 정도, 9월 수준 정도로 나올 수 있도록 조금 이렇게 바람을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. 그러면 이제 표점도 어느 정도 선까지 조금 높게 나오는 부분이 있는 거고, 괜찮습니다. 요 정도 선 정도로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과탐은 9월과 6월과 비교해 보면 6월에도 이제 백분위가 99였거든요. 99였는데 이제 과탐의 이제 지학의 표점이 70에서 69로 좀 떨어졌죠. 그리고 생원은 68에서 71로 올라간 구조를 보이면서 1등급도 이제 여기는 점수가 3개가 있는데 여기는 점수가 4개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생원은 좀 많이 어려웠다라는 부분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. 지원은 상대적으로 좀 많이 쉬웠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수능에서는 전년도 수능은 이제 생원과 지원이 아주 높게 나왔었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어렵게 출제가 됐었죠. 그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특히 졸업생들이 좀 많이 들어오면서 특히 아까 앞에서 보셨듯이 지원에서 굉장히 그 인원이 많이 늘어 있는 상황 보셨잖아요. 예, 그랬을 때 그 늘어난 상황에서 이게 조금 지원이 표점이 낮게 나온다는 이 부분 자체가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게 그 들어온 친구들, 그러니까 6월에 보지 않고 9월에 들어와서 시험을 본 친구들이 지원을 좀 잘하는 친구들이었을 수도 있고, 그것과 무관하게 지원이 상대적으로 좀 쉬웠을 수도 있고, 그런 거니까 그걸 무조건 재수생들이 들어와서 굉장히 불리해지고 그들이 너무 잘하고 이렇게만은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다. 근데 비교를 해보자면 이런 정도의 비교가 있으니까 우리 아이가 지원을 어떻게 받다? 뭐 이렇게 했을 때 앞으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 건가? 뭐 이 부분들을 생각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